털린 것도 다시 보고 애들이 와서. 내가 등대에서 우리 안 보면 되는 등대만 조심하자.
음.
팔각정 털고 넘어갔나 그냥?
해변가 쪽으로 턴 거 같은데 쭉 그냥. 어. 차 소리 났었는데?
안 나네.
해변가 가는 소리였나? 아닌가? 나,
저
나 이일사.
일 들어갈게. 뭐야, 드링크 왜 떨궜어?
응? 너 먹으라고.
너 이거 가져.
그래? 아직도 여기네 자기장.
자기장 걸쳤다.
저 해변가에서 걸어 넘어오지만 않으면 되는데 차 타고 오면 좋고.
나 찾아오면 소리라도.
나 샷건 들고 와야겠다.
나 여기 샷건 총알 있어.
나 여기 샷건 줄 많아. 근데 뭐 탄티나 초크가 없네. 총소리 난다. N 방향.
온다.
온다.
오토바이. 어, 아, 뚫은 거구나.
어? 뭐야?
어, 쏜다. 너 쏜 거 같은. 난가?
아야, 박,
야, 차 집, 차 붙어서 등대다, 등대.
엥? 등대라고?
소리가 등대 쪽이야.
야, 아니야. 다리 건너, 다리 건너.
다리 건너야?
어. 다리 반대편에서 소리 나.
주유소 앞에 집 하나 지나가고.
어, 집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어. 온다, 온다. 쏠 준비. 저 어디 가냐?
등대 올라가는데? 뭐, 왜 저기서?
아, 차 보고서 그러나?
다리 반대편에서 쏜다, 카고팔은.
음. 너 지프 쏘는 거지 지금 계속?
응. 예, 지프 세워놓고 어디 간 거지?
어, 걔 등대 올라간다. 등대 올라간다. 둘.
아예 올라가?
어, 그냥 쭉 올라가는데?
어, 두 명 봤어.
아, 가고 빨리 그만 좀 쏴. 아, 그냥 자기장 와도 좀비버스 딸까?
어? 아닌가? 등대 아예 올라간 건가?
어, 등대 올라갔어. 점프, 점프 깡충깡충 뛰면서 올라가던데 노를 뭐냐?
곽, 곽한구 해볼까? 진짜. 그냥 쟤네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아, 지,
아, 그만 쏴, 씨발, 진짜. 얼마나, 얼마나 할 게 없으면 저딴 걸 쏘고 있냐?
나, 뭐야, 여기 바리게이트 쏘네? 뭐야, 커플 두 개. 뭘 쏘는 거야, 도대체?
몰라, 바닥 쐈는데, 방금?
야, 해변가, 저기, 더블유 나인 이백팔십오 사이 총소리. 너 배율은 있냐?
없어.
어, 큰일 났네. 어, 지프.
차소리, 차소리.
뭐야, 밀배 안에서.
다리에서 나오는데?
뭐야, 얘네?
다, 다리에서 나오는데?
한 명인데?
기절. 힐.
아, 등대로 쏜다, 이제. 쟤 왜 넘어온 거냐?
모르겠어.
어, 지프 선물해주러 왔네? 아, 뚝배기 한 대 맞았다.
나 등대가 쏜 거에 맞은 건가?
어, 그런 거야 같아.
어, 쟤는 나 안 봤거든.
쟤 나만 쐈어, 계속. 내가 먼저 쏴가지고. 저기 십오 방향 총소리.
쟤네가 와서 등대랑 싸워주면 좋겠다.
차량 폭발.
결국 터졌네.
쟤 카우팔인데 파밍해 오면 좋, 좋을 것 같다.
난 등대 잡아야 돼.
음. 등대가 제일 문제다, 지금.
나 지금 칠 탄도 부족해서 째거 먹어야 돼. 파밍 해볼까?
자신 있으면 해. 나 등, 저, 저쪽 가서 등대 아래, 등대 절벽 밑에 있는 나무 쪽에 있을까?
에?
쟤 나무 때문에 안 보이나 봐.
장, 장난하냐? 카구팔 배율도 없는데?
편이다. 자기장 준다.
배, 배율이 없어서 계속 쏜 거야, 거는.
바뀐다. 어, 자기장 또 걸쳐.
개꿀.
야, 나온다.
아니야, 해변가인데?
아니, 근데 우리 해변가다.
내렸다.
밑에서 섰다. 밑에 섰다.
등대는 안 보이냐?
어, 등대에선 안.
쟤네 어디 가는 거냐?
해변가 쪽. 해변가 쪽 보급.
그러네.
그렇게 안 멀다.
얘는 어떡하지? 얘네 잡아야 되는데. 등대는 무시해도 괜찮은데.
팔각정 붙을까? 팔각정?
그럴까?
팔각정이 살짝 위쪽 지형이라 해변가 쪽인 좋을 것 같은데.
음.
한번 뛰어볼게. 삼십 평 전 우리 편은 스물여덟.
지프 세워놓고 어디 간 거냐?
팔각정 힐리하겠다. 쟤는 헤엄치나 설마?
설마.
아니, 다리 밑에서 쏘고 있나? 다리 밑인가?
다리 밑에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 저기 뛴다. 삼백사십오. 이 층 집 뒤. 어, 저기 한 명 더 있다. 이 층 집 왼쪽.
어, 쳤어, 쳤어.
어? 지네 싸우는데?
하나 기절.
저기 차 오는 거 쌌네.
어. 차 말고 다른, 다른 거 기절했어. 차, 차는 분수가 쪽 간다. 걔네만 잡으면 돼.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있어. 거기 근처 하나 더 있다.
어, 알아. 거긴 뭐야?
거기 소리. 거기 뭐 등대가 알아서 잡겠지.
어.
찾았다, 찾았다. 라스트 하나. 거기.
얘 딸핀데? 어, 야, 한 명 살렸어. 응, 살리네, 잘 가고.
버스 뒤에 있다. 야, 멀리서 쏜다.
사있네.
저기 엔더블유. 쟤, 쟤 맞을 텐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동차 집, 승용차 뒤, 승용차 뒤.
오케이.
사망, 사망.
나 총알 별로 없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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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얘 뭐야?
오토바이. 뭐 하는 애야, 이거? 기절인데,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나 네 발밖에 없어.
오 탄?
아니, 칠 탄. 먹었어, 먹었어. 피 좀 채워. 어디 있어? 바로 앞에야?
모르겠어.
오 탄 필요함?
오!
저기 일 평집.
쏜다, 쏜다, 쏜다. 야, 이거 줄게, 이거.
한 대.
너 배율 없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있어, 없어?
이 오 탄.
일 평집이죠, 일 평집? 일 평집 와야 돼, 저거.
어, 오면은 쟤 잡고 이거 앞에 있는 거 파밍하고. 쟤 내가 카우파 한 대 맞춰놔서 피 빨고 올걸?
빨고 뛰어야 될걸, 저거. 온다, 온다. 나왔다. 앞나무.
아, 왼쪽으로 쭉 가는데? 손 놓고 뛴다.
누나 왼쪽으로. 사망.
예.
끝났네.
오, 칠 탄 개 많은데. 걔 먹어라. 나 구급상자 세 개 있어. 여기 배율도 있고.
아, 밥을, 밥을 챙겨 공간이 없어. 얘 가방 몇 렙이야.
진통제 버리고, 구급상자 하나 먹고.
이거 생기고. 수류탄, 어, 수류탄 맞네. 공간이 없네.
얘 다리 싸움인데 또? 아, 등대 나왔다.
아,
등대 나왔다.
근데 나왔어. 움직인다, 쟤.
나이스.
하나 기절. 하나 등대 들어간다.
나왔다.
기절했네, 걔?
어. 뭔 소리야?
음, 그거 모르겠어. 쟤인가? 화나서 쏘는 건가? 친구의 원통함을.
개웃기네. 지네끼리 싸우는데? 저기서?
등대 있나 보네.
어허.
우리는 자리를 수영하실? 어차피 여기서 살짝만 가면 되겠네.
아, 그럴까?
어, 다리 밑으로 가자, 이거. 그나저나 이거 차. 얘 아직도 못 봤는데?
다리 밑만 한번 보고 가자.
일단 안 보여.
아, 진작에 헤엄쳐서 간 거 같다니까.
아니면 얘가 저기 뒤로 돌아가지고 등대 잡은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고. 내가 보기엔 그런 거 같기도 해. 제 등대 나오는 거, 어, 있다. 엎드렸다, 방금.
등대에서?
등대 맨 위에 두 명 있는데?
걔 죽었네, 하나. 그러면 움프가 그거 남은 거네.
음. 쟤 내려와야 되는데?
찾았다. 등대 엎드렸다. 여기 못 던지는데?
근데 너도 와야 돼. 쟤 뛰어내릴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엔. 뛰어내린다. 한 대 맞춤, 한 대 맞춤. 떨어지네.
기절했네.
음, 너 자기장.
아니, 사망. 열다섯 생존. 가야 되겠다.
야, 잠깐, 나 피 없는데?
빨리 헤엄쳐, 빨리 헤엄쳐. 기절해도 살릴 수 있어.
근데 이제, 이제 기절하면 익사 떠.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거. 물 먹고 익사 뜨더라.
아, 나 익사 뜨는 거 봤어. 저번에. 살렸다가 죽었어. 아, 이거 다리 올라가야 되네. 다리 위로.
일단 여기 걸칠 데가 한 곳 있거든? 저기 육지 올라가기 전에 저기 다리 기둥 보이지? 저기 붙으면은 서 있을 수 있어.
응.
저거 뭐야? S방향.
어, 뛴다.
우리 본 거 같은데? 왜 열로 뛰냐 얘? 물속 제발 안 봐야 되는데? 저기서 싸운다. 보트에서.
어, 누웠다, 누웠다.
아, 쟤 누웠어? 아, 죽었네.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저 보트 쪽에 있다 얘들.
야, 추락 사망. 우리 빼면 이제 여섯.
다섯.
탈출해.
어, 여기 다리 붙으면 일어설 수 있으니까 나 여기서 피 좀 채우고.
다리, 다리, 다리 기둥까지 낄랜다. 불안해서.
저기 뛴다.
어디 있는데?
백구십오.
아, 아까 그 보트 쪽? 아, 저기 있네. 봤어, 봤어.
어, 뛰어, 뛰어서 언덕 넘어갔어. 어, 능선 넘어갔어.
엥? 한 명 저기 다리 쪽에, 아니, 나무 뒤에 있는데? 한 명 나무에 엎드려 있어. 백구십오, 살짝 왼쪽. 그, 백구십오 큰 나무. 큰 나무에 엎드려 있어. 한 명. 뛴다.
어, 움직인다.
이게 없네. 팔 배율 있니? 없네. 소음기 갖다 줄게. 어, 나 쏜다. 쟤 뭐 스나 소음기인데?
아, 딸핀데. 백구십오 위쪽 나무. 위쪽 나무 하나 있어. 나 스나 쏘은 게 달았어, 그래도. 난 있어.
쟤 뛰나 명.
스나도. 오른쪽 하나 더 뛴다.
일로와. 거기 자기장. 야, 에이알 소음기.
아, 자기장, 씨발.
너 뭐, 템 상태 좀 봐야겠다네. 야, 드링크 두 개.
드링크는 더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너 에이알 소음기 있었네?
어, 죽었어, 아까.
어, 이거 어떻게 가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나? 내 언덕 위에 있어서. 오카미, 오카미 뭐야, 오카미. 닉네임.
오, 카미.
내 이거 살짝 가면 될 것 같은데.
늑대네.
여기서 주변 보다 가자, 이거.
일단 나무까지만 끼자. 아, 나무, 나무 옆에 떨어졌어.
일단 다리 클리어고. 저기 언덕 봐야 되는데, 백오 방향. 아직도 있냐, 걔네?
어, S쪽.
아, 저기 있네. 어, 한 명 오른쪽에 있네? 백구십오, 살짝 오른쪽?
쟤도 미니다.
어,
아, 슈퍼 때문에 안 보여.
저기 있다. 뛴다.
왼쪽 언덕 조심. 왼쪽에서 고. 오우씨. 방금 뭔 소리야? 뭐 맞은겨? 어, 쟤네끼리 싸운다. 이럴 때 왼쪽으로 돌아버리기. 응, 세 명 남았고 두 명 남았다.
하나 소음기다. 둘, 둘, 둘.
한 팀 남은 것 같은데?
어. 다 소리가 앞쪽이었고.
나 왼쪽으로 뛴다 이거.
어, 어. 나 오른쪽. 어.
어? 뭐야, 자기장 우리 쪽인데?
자기장 좋고.
이거 데이터였다.
어, 난, 난 딱 안에 들어와 있었어.
내가 이거 도는 애들 잡을게 그냥. 얘네 뒤치를 깔까 그냥?
혹시 모르, 어딘.
내가 뒤치 한번 까볼게요. 발소리 죽이고. 보이...
찾다, 찾다. S쪽. 내 기준 S. S 나무 뒤.
어디 맨 위야?
어, 매니, 매니 나무.
맨 위 나무면 이거 같은데? 단풍나무 뒤 거지?
응, 단풍나무 뒤에 있는 거. 저 뒤에서 하나 봤다.
그럼 이 나무인데? 아, 여기 있네? 얘 뚝배기가 어디 갔냐? 아, 이렙이네? 잠깐만, 쟤 나 본 거 같은데? 니가 쏴줘. 쟤 돌았어 살짝.
나, 나, 나 보는데? 둘 다 나 보는데?
그래? 아, 한 명 여기 있다.
한 대 맞췄다. 둘 다 나 본다. 둘 다 나 보고 있어. 걔 뒤에 하나 더 있어. 그 건너서 하나 더. 나이스.
지지.
아,
또 치킨인데?
나 어그로 끌려고 나무 사이에서 튕겨고 있었어.